같이 포함되어 있는 현미, 뭐 통밀 이런 것들, 그런 걸 복합탄수화물이라고 하는데, 복합탄수화물은 그 자체에 비타민과 미네랄과 식물 영양소와 섬유질이 같이 동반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먹으면 이게 우리 몸속에서 세포대사로 쫙 쓰여서 에너지를 만들어내고 우리 몸의 면역을 올리고 뭐 호르몬을 만들고 뭐 이런 기능에 다 유용하게 쓸 수 있지만, 단순히 탄수화물만 딱 먹으면 이게 포도당으로 바뀌면서 영양소가 없다 보니까 뭐 물론 영양소를 보충을 해주면 됩니다. 그렇지 않다면 이게 다 암세포 먹이 살리는 역할밖에 안 됩니다. 칼로리가 높으면 이게 여분의 칼로리는 전부 암세포로 갑니다. 단백질이 많으면, 요거는 이제 나중에 설명이 좀 필요합니다. 단백질이 많으면 역시 암이 악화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기, 생선, 계란, 우유 같은 단백질이 높은 음식은 피해야 되고, 또 고기, 생선, 계란, 우유는 또 나중에 강의 드릴 건데 여러 가지 이유로 해서 화학물질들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먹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그 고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고기를 먹으면서, 아이고 이 고기를 먹으니까 내 건강에 안 좋을 테니까 이 삼채소나 이런 걸 사가지고 먹어가지고 좀 <clears throat> 고기 안 좋은 걸 좀 상쇄를 시켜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그 막 옆에 같이 놓은 삼채소를 열심히 드시죠. 그런데 그렇게 하는 행동이 오히려 암을 악화시킨다는 거죠. 이것도 나중에, 어, 다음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일본 사람이 쓴 책에 채소의 진실이라는 책이 나오는데, 그 책에 보면은 우리 저 깊은 산에, 우리 사람의 손이 닿지 않는 깊은 산에서 자라는 뭐 식물들은 비료나 농약이나 전혀 쓰지 않죠. 그게 자연재배라고 합니다. 자연재배. 그 다음에 이제 일반 재배라고 하는 거는 우리 이제 화학 비료를 쓰는 거, 질소, 인산, 칼리를 쓰는 일반 화학 비료를 쓰는 걸 일반 재배라고 하고, 이제 요즘 이제 인기가 급증하고 있는 유기재배, 요건 이제 퇴비를 쓰는 거죠. 퇴비. 응? 그래서 퇴비는 동물성 비료입니다. 동물성. 뭐 인분이든 가축의 대변, 소변을 섞어가 이걸 섞여가지고 동물성 비료입니다. 요거는 화학 비료고, 자연재배는 비료가 없는 겁니다. 근데 그 이렇게 비료가 많으면은 이 비료 속에는 뭐 물론 동물성 비료에는 질소, 인산, 칼리 외에 다른 성분도 여러 가지 많이 있겠지만 화학 비료는 질소, 인산, 칼리가 주 성분입니다. 그래서 요 일반 재배와 유기, 유기 재배는 질산성 질소라는 걸 많이 만들어냅니다. 질산성 질소.
우리 그 식수 그 수질 검사하잖아요. 수질 검사하면은 질산성 질소가 검출이 되면은 아, 이거는 분변에, 예? 똥에 노출이 되었다고 생각해서 수질, 수, 식수로서 부적합 판정을 받습니다. 질산성 질소가 나오면. 그런데 비료를 쓰면은 이게 질소가 아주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우리 몸속에 들어오면, 아, 그 식물 속에 들어가면 질산성 질소가 됩니다. 질산성 질소는 질소 이온이거든요. 질소. 질소가 우리 고기를 먹잖아요. 고기는 아미노산, 아민입니다. 아민. 질소와 아민이 합쳐지면 니트로사민이라고 하는 대표적인 발암물질이 됩니다. 그러니까 고기를 드시면서 삼을 이렇게 사 먹으면 발암물질을 계속 만들어내는 거예요. 자연 재배된 그 채소를 드신다면 괜찮지만 일반 채소, 뭐 우리 식당에 나오는 게 뭐 유기농이든 뭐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파릇파릇하고 잘 익어가 있죠. 그러면 비료를 반드시 쓴 겁니다. 비료를 쓴 거에는 질산성 질소가 많이 들어있고 거기에 질소와 아미노산이 합쳐지면 니트로사민의 발암물질이 됩니다. 그러니까 고기 먹으면서 그러면 삼채소 먹지 말아야 되겠네. 그게 아니고 고기를 먹지 말아야 됩니다. 고기를 안 드시면 됩니다. 암을 치료하는 식습관은 이제 보정된 거 말고 현미밥을 드셔야 되고 자연 재배된 채소를 드시는 게 바람직하지만 뭐 이걸 우리가 뭐 내가 기르지 않는 한은 내가 길러도 내가 기르는 땅을 갖다가 완전히 비료를 배제하고 이렇게 자연 재배의 조건을 갖추려면 십 년쯤 걸린다고 합니다. 십 년. 예, 그래서 굉장히 어렵습니다만 어쨌든 원칙은 그렇습니다. 고기, 생선, 계란, 우유 섭취를 줄여야 되고 적게 먹어야 됩니다. 이것도 나중에 설명드릴 건데 적게 먹으면 암이 억제됩니다. 나중에 설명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제 항암 식단은 이제 이런 것들이 있죠. 이런 것들을 매일 드시도록 해야 됩니다. 매일. 매일 하여튼 세끼 중에 한 끼는 식단에서 빠지지 않도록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여성 호르몬 이야기인데, 여성 호르몬은 <clears throat> 우리가 에스트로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성 호르몬 하면 에스트로겐이죠. 에스트로겐인데 에스트로겐이 하나의 성분을 이야기하는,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에스트로겐이 이 원, 이 투, 이 쓰리, 이 포, 이 파이브 쭉 현재까지 밝혀진 게 이 삼십까지 있어요. 서른 개의 물질을 통칭해서 에스트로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 원, 이 투, 이 쓰리의 작용은 다 다릅니다. 그리고 에스트로겐 receptor라고 우리 호르몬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열쇠 구멍에 열쇠를 이렇게 딱 끼우듯이 이 호르몬이 있고 호르몬을 받아들이는 구멍, 호르몬 수용체가 있습니다. 호르몬 수용체. 호르몬 수용체에 호르몬이 딱 맞으면 작용을 합니다. 그 호르몬 에스트로겐 수용체, 알파 수용체와 베타 수용체가 있습니다. 알파와 베타가 있는데 알파에는 아까 이원과 이투, 에스트로겐, 이원, 에스트론과 에스트라디올이 가서 붙고, 베타 수용체에는 에스트라이올, 에스트론이 가서 붙습니다. 식물성 에스트로겐. 그리고 식물성 에스트로겐 또 베타 수용체에 가서 붙습니다. 그런데 알파 수용체의 역할은 우리 여성스러움, 우리 사춘기 때 여성 성징을 나타내는 요게 전부 알파 수용체입니다. 유방, 뭐 힙, 뭐 피부, 뭐 우리 이제 나중에 또 여성 호르몬이 떨어지면 우리 치매도 오고 심장병도 잘 오고 그렇죠. 뇌, 심장 이런데 알파 수용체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원과 이투가 가서 딱 붙으면은 여성스러움을 유지해주고 치매 걸리지 않게 해주고 심장병이 안 걸리게 예방을 해주는 그런 작용을 하지만 나이가 들면 이제 이게 암을 촉진하는 역할을 합니다. 갱년기가 되면서부터 알파 수용체가 계속 자극을 받으면 받을수록 암이 촉진이 됩니다. 베타 수용체가 자극을 받으면은 암을 억제를 해줍니다. 에스트로겐이 무조건 암을 촉진하는 것이 아니고 촉진하는 것과 억제하는 것이 있습니다. 다릅니다. 그리고 이 억제해주는 것은 식물성 에스트로겐과 이쓰리입니다. 그러니까 베타 수용체는 좀 자꾸 자극을 했으면 좋겠고 알파 수용체는 억제를 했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선택적으로 작용하는 약은 아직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 드시는 그 오 년 동안 드시는 항호르몬제, 에스트로겐 차단제, 그거는 뭐 다 한꺼번에 차단해 버립니다. 한꺼번에. 그러니까 여성스러움도 뭐 젊은 여성이라면 폐경이 빨리 와버리고, 그리고 노화가 촉진되겠죠. 한꺼번에 차단돼 버리면 노화가 좀 빨리 늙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항호르몬 치료를 하더라도 식물성 에스트로겐 복용을 좀 많이 해주면 그나마 좀 더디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해가 됩니까?
네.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겁니다. 저도 좋아합니다. 그렇지만 먹지는 않습니다. 자, 이 그룹, A그룹입니다. A그룹. 그다음 B그룹. A그룹과 B그룹의 어떤 게 영양가가 많, 높죠? 영양가가 높습니까?
네.
네.
영양과 이게 그렇지.
예, 우리와 열량과 영양을 계속 혼동해서 쓰고 있습니다. 앞에서도 서두에서도 이야기했지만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은 열량을 제공해 줍니다. 그렇지만 비타민과 미네랄, 영, 그 섬유질은 영양이라고 합니다. 영양. 근데 요 열량이 없으면 물론 우리가 생명을 영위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단순 열량에서 영양소가 비타민, 미네랄, 섬유질이 있으면 이게 에너지원으로 쓰이지만 영양소가 없다면 그냥 열량만 나오고 지방으로 축적돼 버리고 암세포의 먹이가 돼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양소를 많이 공급을 해줘야 됩니다.